평화로운 강등권에 사는 바디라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바디야, 같이 승점 나눠주러 갈래?
안 돼! 훈련해야 돼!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회오리 바람이 불더니 바디의 집을 우승권으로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디는 우승을 하기 위해 레스터시티의 위대한 마법사 라니에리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도중에 똑똑해지고 싶은 허수아비, 심장이 필요한 양철 나무꾼, 겁쟁이 사자를 만나 라니에리를 만나러 갔습니다.
무슨 일로 찾아왔냐?
저희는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승을 노리고 있는 사악한 북런던의 마녀를 제껴라.
Yes, master. 라니에리는 사악한 북런던의 마녀를 쓰러뜨리면 모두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나는 클럽이다.
야, 2년차 되니까 약발이 다 떨어졌다. 승점 좀 내놔봐봐. 에, 지나가겠습니다. 도중에 늑대와 벌들의 습격을 받았지만 바디 일행은 힘을 합쳐 늑대와 벌을 물리쳤습니다.
벵거는요, 올해 꼭 우승할 거예요. 사스날은 이제 빠빠이.
뭐야 이 변태 아저씨는? 아니 뭐야, 생각보다 센데? 이러면 이거 우승은 좀 어렵겠는데? 어? 여기 있던 이상한 아저씨 어디 갔어요?
갑자기 무제배에 맞들려서 무농사 지으러 갔어요.
북런던 마녀의 뒷심 부족으로 인해 바디는 손쉽게 여정을 마쳤습니다.
라니에리는 허수아비에게 두뇌를, 양철 나무꾼에게 심장을, 사자에게 용기를 각각 상으로 주었습니다.
어디 가지 말고 우리랑 있자.
우리는 이곳에서 레전드가 될 수 있어.
그래, 우리랑 함께 이곳에서 행복하게 사는 거야.
좋아, 너희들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바디는 고민 끝에 동료들과 함께 팀에 남기로 했습니다. 아, 좋은 아침이야. 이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해야지. 누구세요?
하이.
Hi.